아, 근데 뭔가 몰라, 좀 뭔가 달라.
이상해. 박수. K I S 얜 느낌이 달라. 처음부터 뭔가 feel이 딱 꽂히게 만들어버려 날 줬다 놨다. 나는 지금 얘 손바닥 안 yeah, 영 알 수가 없어. 걘 바닷속까지 빠지는 게 두려워. 튜브를 줘 빨리. Hey, I just wanna swim in your love. 말해줘 내게만 이렇게 친절한지 아니면 딴 사람에게도 친절하니. 아니기를 바래. 난 솔직하게 말해봐 네 맘을. 진짜 모르겠어 난. He's my lover. 잃을까봐 두려워. 전하고파 이렇게 걔한테. 근데 난 말 못해. How can I do that?
연애할래요 해요.
박수.
먼저 말해요. Hello man.
Yeah.
마주치고 다가가서 말해요.
Love, love, talk. I want to love talk.
꿀처럼 달콤해요. 연애란 떨림이에요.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시작이 중요해.
Okay. Yeah. Say hey hello 음 tick tock. 시간은 가. 하루 종일 나쁜 놈 사진만 봐. 오늘 연락이 올까 아니면 연락을 해야 할까? 뭐 어찌된 게 쉬운 게 하나도 없어. 기다리기 지쳐 너를 못 참겠어. 심심해 만날래? 시간 돼 밥할래? 신사동. Is that okay?
그애 문자 답장 왔니?
어 지금 막 왔어. 뭐라고 말하냐면 걔도 딱 나와 똑같은 맘이라고.
좋아 이제 답장은 천천히.
Come on man. Hey. 나 지금 너를 만나러 가고 있어. 일 초라도 좋아 네가 난 보고 싶어. 가리지만 너를 본 이후로 봄 여름날의 열기처럼 We gotta love. 가리니까 baby don't let me fall. 차갑지 않을 거야 우리 둘의 겨울. Because
이제 우리 시작할까요? 연애 애인이 돼줘요 마부.
hey, 마부 마부.
다가와서 사랑한단 말해요.
다가와서 Love, love, talk. I want to love talk.
꿀처럼 달콤해요.
I'm mad to love, to love.
연애란 떨림이래요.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사랑을 시작해.
Love, love, talk. I love you, boy. Yes. Oh, thank you so much. 키썸입니다.
네, 키썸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네.
네, 어, 대구의 팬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은데 인사 좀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대구 팬 여러분. 저는 래퍼 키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진짜 반갑습니다. 그 여성 뭐 래퍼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나 오디션 프로그램 통해서 굉장히 많이 알려지셨잖아요.
네.
근데 여성 래퍼가 그렇게 흔하진 않는데 어, 어떤 계기가 있으셨어요? 래퍼가 된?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춤이나 노래나 이런 쪽을 좋아했었는데, 어, 제가 무대를 너무 좋아해서 어, 아무래도 나는 천상 연예인 가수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이제 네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제가 뭐 학원을 다니거나 그랬는데 아무리 아무렇게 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랩이 제일 재밌는 거예요.
음. 네. 음. 어릴 때부터? 네. <laughs>
제가 할 때 생각을 해서 그냥 랩이 좋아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 네. 연예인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제일 재밌는 게 랩이더라.
단순하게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어서 그래서 래퍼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그 시월에 이제 디지털 싱글을 발매하셨는데 음반 소개도 좀 해주세요.
네. 시월 이십구일 날 러브톡이라는 곡이 나왔는데요.
네.
마마무의 화사 씨가 함께한 곡이고요.
음. 네.
어, 되게 재밌게 네, 어, 제가 이제 사랑 고, 아, 사랑 상담을 남, 남자 이렇게 남자친구 상담을 화사 씨에게 하면 제가 화사 씨가 이제 제 얘기를 들어주는, 그렇죠.
어, 가사가 재밌어요. 음, 음. 아, 예. 상담을 해주는.
그렇게 뮤지컬 같은 식으로 어, 그런 재밌게 풀어낸 곡입니다.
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키썸이 잘 나가지만 그쵸.
네. 네. 아휴.
어려운 시절 있으셨다고 연습생 한 오 년 정도 길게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제가 한 사, 오 년 정도 연습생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때 힘들지 않았어요?
물론 힘들었지만 누구나 힘든 경험은 있어야 또 이런 자리에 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음. 맞아요. 아, 이렇게 또 성숙한 대답을 해주시네요.
네. <laughs> 아, 네.
근데 그 랩이 좀 어렵지 않나요? 뭐 이렇게 많이 반복도 해야 되고 발음하기도 어려울 수 있고 리듬감도 있어야 되고 외우기도 많이 외워야 되고.
어, 근데 이제 우리 아나운서님도 전 되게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어려우세요?
아니요. 그래요.
저도, 저도 그렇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어, 그래요?
그렇게 <laughs> 후!
<laughs> 재능이 있는 거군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어, 당황시켰어요, 제가. <laughs> 어, 죄송합니다, 우리.
<laughs> 근데, 아니, 근데 키썸은 이렇게 하고 싶은 일이나 목표가 있으면 메모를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어, 저는 항상 이제 매년마다 목표를 세우는데, 어, 사실 매년 갖고 온 목표가 있었어요.
음. 음.
뭐 만약에 티비에 나온다거나 아니면 뭐 라디오에 나가고 싶다거나 이런, 이런 목표를 다 적어놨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이번 연도에 실현이 된 것 같아요.
네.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항상 목표를 세우려고 하는 중입니다.
어.
지금도 노력하는 중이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또 노력하는 중이고.
네. 어, 그러네요.
네.
좋아요. 우리 청소년들 오늘 많이 오셨는데 이런 방법 한번 같이 써보셔도 좋겠다.
아,
그죠?
아, 네네.
예.
저는 이제 책을 읽고 사실 했던 거거든요.
음.
그걸 그, 네, 그, 그 방법을 이제 알엔브이디 법칙이라고 아, 아시죠?
아, 그 방법을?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법칙을 이제 제가 너무 좋아해서 이제 저도 하게 됐는데 어, 뭐, 뭔가 종교 같아요.
<laughs> 음.
이게 믿으면 된다는 거를 어, 뭔가 깨우치게 한?
네. 어. 맞아요.
네.
음, 좋은 방법이신 것 같아요.
네네네.
자, 그럼 앞으로 어떤 래퍼, 어떤 음악을 하고 싶으세요?
저는 <laughs> 제가 사실 이 질문을 받고 준비해온 게 있는데 조금 오글거려도 이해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저는 이제 한 번 들어도 두 번 들어도 세 번 들어도 듣기 좋은 음악을 하는 래퍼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앞으로 더 멋진 활동 기대하겠고요. 키썸의 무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Like It이라는 곡이고요. 어, 여러분이 따라해 주실 부분이 있어요. I like it, I like it. 안 따라하세요, 여러분? 네, 뭐 하시는 거예요? 방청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I like it, I like it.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알죠? 알겠죠, 여러분? 더 크게 소리 질러! 네, 감사합니다. Let's go!
매일
타는 버스 안에서
Yeah, yeah.
오른쪽 끝자리에 앉아 우우.
Hey.
너의 일상을
나 혼자 몰래
훔쳐보곤 해. I can love you, love you, love you.
자, 엄지손가락 들어야죠.
And I need you, need you.
왼쪽으로 돌리세요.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Uh, yeah. I like it, I like it, I like
you. Listen up. 지금 본 오늘도 폭발해. 많은 남자들의 관심 어마어마해. 나 어장 친 적 없어. 떡밥만 던져줬어. 자기들이 뭔 거야. 나는 딱히 잘못 없어. 사실 다른 남자 난 관심도 없어. 널 낳기 위한 make it 네가 모르겠어. 내가 당겼을 때 순순히 따라와줘. 두 번 잡기 힘들 테니
튀기지만 말아줘, huh?
Baby 방해도 좋아.
좋아.
또 방심은 하지만 나 좋다는 남자도 많아. But 내 맘 내게만 가지 why. 그래 오늘도 난 내게 좋아요
버튼 클릭 클릭.
Baby 일로 와요 얼른.
Move it, move it.
Hey, hey, 멀리서 봐도 너는 우리 둘이 함께 하면 like a dream 같은 나는 원해
Bling bling. 우리 둘만의 커플링.
Hey, put your hands up.
나 매일 타는 버스 안에서
오른쪽 끝자리에 앉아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
네 생각만 해.
너의 일상을 나 혼자 몰래
Yeah.
훔쳐보곤 해. Ah yeah.
Love you, love you, love And I need you,
오케이, 엄지손가락. One, two, three, four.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Oh yeah. I like it, I like it, I like.
우린 썸 같아.
넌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것 같았지. 우리 사이 너무 애매하게 된 것 같았지.
그게 싫다는 건 아니고 그냥 내 심정은 이런 노래도 있잖아.
아이고. SHINee 아미고.
넌 아름다운 미남을 갖기 위해 반지는 여자들 시고백해.
고생해.
여자들의 적극적 대 싫어하는 거 알아. 나만한 girlfriend
없다는 건 너도 알잖아.
너 생각보다
순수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예상할 수 없어.
신기한 너의 머릿속
들어가 보고 싶어. 나만 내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데 아직 너와 내 사이가 조금 미흡해.
안달이 나 있어.
일단 차분히 내 마음을 좀 비울게. 이 와중에도 네가 보고 싶어.
Oh, I miss you, man.
매일 타는 버스
안에서
나 매일 타는 버스 안에서
오른쪽 끝자리에 앉아
항상 같은 자리 앉아
네 생각만 해.
너의 일상을 나 혼자 몰래
Yeah.
훔쳐보곤 해. Ah yeah.
Love you, love you, love you.
Okay. 엄지손가락 왼쪽으로.
And I need you, need you,
하나 둘 I like it, I like it, I like it. Oh yeah. I like it, I like it, I like you.
누구 누구 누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